Kim Il-sung 사회주의 청년동맹 제구 차 대회에 참가한 제일본 조선청년동맹 대표단과 재중조선인 청년연합회 대표단 성원들이 려명거리 건설장을 찾아 지원 노동을 했습니다. 이들은 사회주의 조선의 위력을 힘있게 과시하며 기념비적 창조물로 솟구쳐 오르고 있는 려명거리 건설 진행 정령에 대한 해설을 들었습니다. 이어 그들은 말리마 속도 창조의 불길 높이 날에 날마다 기적과 혁신을 창조하고 있는 려명거리 건설자들에게 지원 물자를 넘겨주고 혼속 운반 작업도 하면서 그들을 위훈 창조회로 고무해 주었습니다.
제가 오늘 여명거리 건설장에 와보니 이전에는 제가 신문이나 보도에서나 봤던 여명거리 말리마속도 아침과 저녁이 다르다, 이 말이 뜻을 참뜻을 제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 건물들이 한 개 동도 아닌 한 개의 도시가 일 년도 안 되는 이 기간에 일도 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원수님의 사랑을 받고 원수님의 사랑과 믿음을 받은 우리 인민들만이 발휘할 수 있는 혁명적 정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